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동화쌤입니다. 어, 아침 저녁으로 바람이 제법 차가운 걸 보니 이제 가을이 성큼성큼 오고 있는 것 같아요. 다음 주면 또 우리가 모두 기다리고 있는 추석이죠. 그런데 사실상 우리 친구들이 밖에 나가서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적어지다 보니 음, 우리 친구들의 건강상의 문제나 혹여라든지 신체적으로도 많이 약해져 있는 걸 좀 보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동화쌤이 특별히 실내에서도 할 수 있는 너무너무 재미있는 신체놀이 하나 들고 왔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평소 아이들과 볼링놀이 많이 해보셨죠? 볼링놀이라고 하면 볼링핀을 착착착착 세워놓고 볼링공으로 떼그르르르 굴러서 아이들이 넘어진 핀만큼의 개수를 세서 어느 쪽이 이겼는지 어느 쪽이 지금 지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운동놀이입니다. 그런데 모든 가정에서 볼링핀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모든 원에서 볼링핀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오늘은 동화쌤이 원에 언제나 비치되어 있는 교구로 놀이할 수 있는 방법과 또 가정에서 이마저 없는 경우 활용할 수 있는 꿀팁을 제공해 드리도록 할게요. 반드시 신체 활동을 할 때는 우리 선생님들 아이들과 함께 몸풀기부터 하는 거 좋지요. 하늘을 향해서 팔을 뻗어요. 쭉쭉 쭉쭉. 오른손을 앞으로 짜잔! 왼손이 오른팔을 가지고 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팔도 로켓 팔. 오른쪽 팔이 가지고 오세요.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시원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도 찰찰찰, 팔도 찰찰찰, 손목도 찰찰찰, 손목도 찰찰찰. 다리는 개다리 춤이에요. 개다리도 후두루둘, 개다리도 후두루둘, 체조 끝! 이라고 해서 팔부터 다리까지 가볍게 전신을 풀고 난 이후에 아이들과 신나는 볼링 놀이를 할 건데요. 우리 선생님들 원에 벽돌 블럭 다 가지고 계시죠? 볼링포는, 어, 볼링핀은 모두 몇 개를 세워놓나요? 맞아요. 열 개를 세워놨습니다. 맨 앞에 하나, 뒷줄엔 두 개, 그 다음 줄에 세 개, 그 다음 줄에 네 개, 모두 열 개의 볼링핀을 세워놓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할 거냐면요. 선생님들 마스킹 테이프 다 원에 가지고 계시지요? 마스킹 테이프를 선생님들이 그 블럭을 세워놓을 곳에 착착착착 붙여줍니다.
왜 붙여주냐면 처음에 시작은 우리 선생님들이 정리를 하면서 세워놓은 상태에서 진행을 하지만 그 다음부터는 우리 친구들이 알아서 착착착 스스로 어린이처럼 표시되어 있는 선에 블럭을 세워놓고 놀이를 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는 네 개, 앞에는 세 개, 그 다음에 두 개, 그 다음에 하나만큼 선생님들이 마스킹 테이프를 탁탁탁탁 간격을 유지해서 붙여놔 주시면 썰어, 떨어지고 난 이후에 우리 친구들이 다시 제자리로 제자리로 세워놓으면 좋습니다. 여기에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재미있는 놀이 팁 하나는 공의 크기가 큰 것부터 작은 것까지 다양한 공의 크기로 시도하는 거죠. 처음에는 농구공만하게 커다란 공으로 했다가 그 다음에는 야구공만한 걸로 했다가 그 다음에는 탁구공만한 걸로 했다가 축구공으로도 했다가 하면서 공의 크기에 따라서 어떤 핀이 몇 개나 더 많이 더 넘어지는지 아이들이랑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모두 모두 활동을 한 이후에 핀이 넘어졌으면 넘어진 핀이 몇 개인지 수량을 세면서 또 수세기 확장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아이들에게 달려가서 핀을 착착착착 예쁘게 세워놓는 또 신체 활동으로 다시 새롭게 접목이 되는 거죠. 모든 놀이가 마무리된 이후에 자, 얘들아, 오늘은 선생님이랑 같이 축구공으로도 볼링공으로 사용해봤고 야구공도 볼링공으로 사용해봤고 탁구공도 볼링공으로 사용해봤죠? 뭐 테니스공이 있으면 테니스공도 좋아요. 자, 그런데 얘들아, 어떤 친구가 가장 힘이 세서 가장 많은 핀을 넘어뜨렸더라? 라고 해서 크기가 크고 무게가 많이 나갈수록 핀이 더 많이 넘어진다라는 원리도 자연스럽게 놀이를 통해서 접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원에 있고 외부의 나들이가 좀 어려운 지금 이 시기에는 아이들이 신체적으로 많이 움직여서 우리 아이들의 있는 성장 에너지 발산을 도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때로는 분주하고 너무 장난기가 심해서 우리 선생님들 많이 힘드시죠? 그건 아이들의 성장 에너지가 너무나 많은데 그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는 환경이 여의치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럴 땐 아이들이 마음껏 신나게 뛰어놀면 그 에너지가 어느 정도는 해소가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다시 원에 기분 좋게 행복하게 지낼 수 있겠지요? 우리 선생님들 시원한 가을 보내시고 다가오는 추석도 행복하게 맞이하시고 우리 아이들과 몸 튼튼, 마음 튼튼 행복한 신체 놀이로 가을 시작하세요. 오늘도 해피 스마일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약속해줘. 안녕!